에델만 코리아 합격 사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델만은 세계 최초 글로벌 PR 전문 기업으로 기업과 정부 기관을 주 고객을 두고 있습니다. 에델만은 기업 고객의 커뮤니케이션 전략 파트너로서 고객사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강화하고 위기 상황으로부터 조직을 보호하는 데 탁월합니다. 오늘은 레쥬메이크 취업 컨설팅을 통해 PR 커뮤니케이션 회사 에델만 코리아에 최종 합격한 인턴 지원자의 스펙과 외국계 PR 회사에서 나오는 주요 면접 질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델만 코리아 채용 최종 합격 스펙입니다. 사 년제 대학교 졸업 예정자이며 학점은 삼 점대이며 교내 대외활동 경험이 있으며 직무 관련 자격증은 없었습니다. 직무 관련 교육도 없었습니다. 지원자는 PR 직무와 관련한 전공도 아니었고 특별한 활동 경력이 없었지만 당당한 에델만 코리아 최종 합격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레쥬메이크 취업 컨설팅 프로그램을 신청했을 때 지원자는 당시 대학교 졸업을 앞두고 있는 사 학년 학생이었습니다. 보통 대학생들과 마찬가지로 지원자 역시 직무와 관련된 경험이 없었는데 어떻게 합격을 할 수 있었을까요? 유능한 인재들만이 합격하는 에델만 코리아 인턴에 최종 합격할 수 있었던 비결은 레쥬메이크 취업 컨설팅 전문가가 알려주는 취업 전략을 그대로 잘 실천했기 때문입니다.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는 지원자가 대학생 때 했던 대외활동 내용을 강조하여 이력서를 대신 작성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면접에서 당연히 나오는 질문, PR 직무와 관련된 어려운 질문들에 대한 모범 답변을 한국어, 영어로 모두 만들어 주었고 트레이닝을 시켜 주었습니다. 그 결과 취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며칠이 되지 않아 다양한 산업의 외국계 회사로부터 중복으로 면접 제안을 받기도 했습니다. 지원자는 면접이 잡혔을 때마다 레쥬메이크 전문가에게 지원한 기업의 채용 프로세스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면접 답변을 무제한으로 코칭받은 후 면접에 갔습니다. 면접 상황을 예상하고 갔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고 매번 면접을 잘 보고 올 수 있었습니다. 그럼 지원자가 진행했던 에델만 코리아 채용 프로세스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델만 코리아 채용 프로세스는 서류 전형, writing test, 면접. 에델만 코리아와 같은 외국계 PR 회사 면접에서는 PR 직무로 일했던 경험이 없더라도 잠재적인 역량을 가지고 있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면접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에델만 코리아는 인턴 채용에서 실무진 인사 담당자와 면접 전 writing test를 진행했습니다. 에델만 코리아 writing test는 한국어, 영어가 된 기사를 제공받은 후 보도 자료를 직접 작성하여 정해진 기한 내에 제출하면 됩니다. 내 핵심은 문맥에 맞춰 적절한 단어를 선택해야 하고 무엇보다 국내 상황에 맞추어 localizing을 하는 것입니다. 지원자는 해당 과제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에게 작성 방법을 가이드를 받아 실수 없이 자신의 실력을 뽐낼 수 있었습니다. 에델만 코리아 그룹 면접입니다. 이후 지원자는 에델만 코리아 본사에서 총 다섯 명의 지원자와 팀을 이루어 그룹 면접을 진행했습니다. 네 명의 면접관으로부터 공통 질문과 개인 질문을 받았습니다. 지원자는 이미 레쥬메이크 취업 컨설팅에서 면접 족보에 맞추어 예상 면접 질문과 모범 답변까지 완벽하게 가이드를 받았기 때문에 면접에서 자신의 역량을 차분하게 설명할 수 있었습니다. 지원자가 신청한 레쥬메이크 취업 컨설팅 프로그램입니다. 국 영문 이력서 작성 서비스, 외국계 기업 잡 서치 방법, 일 대일 모의 면접 롤 플레이, 연봉 협상 전략이었습니다. 지원자는 레쥬메이크 컨설팅 프로그램을 통해서 짧은 시간 내에 자신만의 강점을 설명할 수 있는 답변 노하우를 익혔습니다. 그리고 피알과 마케팅 면접에서 반드시 나오는 예상 질문에 맞추어 모범 답변까지 확실히 가이드 받았기 때문에 그런 피알과 마케팅 면접에서는 어떤 질문이 주로 나오는지 확인해 볼까요? 피알 커뮤니케이션 회사 면접 질문 top 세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답변하시겠어요? 리쥬메이크는 합격을 위한 국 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취업 시까지, 합격 시까지 신입부터 경력직 그리고 임원진을 위한 일 대일 맞춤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리쥬메이크는 외국계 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외국계 기업 정보와 채용 정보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